여수선 불폰 당일 개통 핵심 요약, 선불폰 개통문의 및 상담 공일공오 팔이칠 공공육이 비디오스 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수에서 선불폰을 셀프로 간단하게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수에서 오 분이면 끝! 선불폰 셀프 개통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금방 해결할 수 있으실 거예요. 혹시 핸드폰 없는 삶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생각만 해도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경제적 상황이 안 좋아지거나 여러가지 이유로 본인 이름으로 된 핸드폰을 더 이상 쓸 수 없는 상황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여수에서 오 분이면 끝나는 선불폰 셀프 개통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선불폰은 미리 요금을 내고 사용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미납이나 연체로 인한 핸드폰 정지 처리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누구나 본인 이름으로 신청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더라도 선불폰을 이용하면 편리하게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케이티와 엘지 중에서 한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통신사 모두 장단점이 있지만 케이티는 일 차감 방식으로 일만 원 단위로 충전이 가능하고 엘지는 월 차감 방식으로 한 달에 한 번만 충전하면 됩니다. 통화, 문자, 데이터 사용량에 따라 맞는 요금제와 통신사를 선택하면 됩니다. 비교적 호환성이 좋은 엘지를 권장합니다. 일. 편의점에서 유심칩 구매하기. 지에스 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등에서 쉽게 유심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전용 앱 다운로드하기. 모든 과정은 모바일 전용 앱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엠텔레콤 멤버십, 엘망 또는 K망 앱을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삼. 신규 개통 선불 클릭. 사. 본인 인증하기. 오. 정보 입력하기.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이백팔십칠만 육천육백칠십 입력하고 사용 희망하는 번호와 유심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육. 담당자에게 승인 요청하기. 신청한 내용을 담당자가 확인 후 최종 승인을 해드리고 개통이 완료됩니다. 신청자의 성함과 연락 가능한 수단을 알려주면 담당자가 승인을 해드리고 요금 납부 방법 등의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수에서 오 분이면 끝나는 선불폰 셀프 개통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쉽고 빠른 개통 절차로 편리하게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